저희가 숨은 걸 알고 있는 걸까요? 놈들이 사라지질 않아요. 보살님!
미안하다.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.
그렇다고 계속 넋놓고 앉아 계실 거예요? 뭐야, 갑자기 어떻게 알고.
날이 어두워지니 이 안에 불빛이 새어나갔겠지. 지금 상황에서 빠져나가긴 쉽지 않을 게다. 아마 놈들이 더욱 몰려올 테지. 후, 이대로 끝인가.
가만히 앉아서 당할 순 없잖아요. 맞아요. 뭐라도 해봐야죠.
소용없을 테다. 디비에스의 본체인 민준이를 잡지 않는 이상 놈들은 끊임없이 달려들 테니. 새끼야, 그게 대체 뭐냐고. 이게 궁금했던 게 아니셨나? 내가 왜 당신 원하는 말을 해줘야 하지? 개자식. 미련한 욕심 버리고 운명을 받아들이라고. 군타, 너로 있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없다면 서둘러 말해줘. 그것이 뭐지?
뭐, 뭐냐면 그날 제가 본 거.
닥쳐, 닥치라고.
어머니가 쓰러져 있을 때 분명히 봤어요. 기억이 돌아오던 순간에 분명 탈이 떨어져 있었어요. 그리고
그만, 그만.
너무 모든 걸 총동원해 조두팔의 복수를 하러 갈 거예요. 제가 못 나오게 차원철이 절 짓누르고 있어요. 지금 당장 가야 해요. 그들이 위험할 거예요.
어차피 끝난 게임이다. 너희들은 못 막아.
문이 부서질 것 같아요. 팀장님 전화해요. 팀장님, 팀장님.
왜 이렇게 다들 전화를 안 받는 거야?
저희 전부 디비에스 때문에 점집 뒤 창고에 갇혔어요.
탈이야.
네?
탈이라고. 놈을 막을 무기가.
탈이요? 얼굴에 쓰는 탈?
그래, 그거야.
뭐가요?
다른 영혼을 담는 또 하나의 그릇. 놈들이 식인기 제사장의 혼이 들어간 민준이를 따르고 있다면 제사장의 얼굴과 비슷한 탈을 써 디비에스에게 혼란을 주고 그 틈에 민준이 얼굴에 탈을 씌워 혼을 완벽히 봉인할 수 있을 터.
그게 가능해요?
가만히 죽을 순 없다며 뭐라도 해봐야지. 탈 비슷한 걸 찾아보자꾸나. 창고니까 뭐라도 있을 게다.
서둘러! 이건 어때요, 보살님?
그 정도는 부족하다. 테이프 있지?
빨리! 이 정도면 될까요?
충분하다.